예수님에 대해서 히브리서 7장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어떤 샘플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먼저 이 멜기세덱을 해석하면 먼저는 무슨 왕일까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무슨 왕일까요? 평강의 왕. 그러니까 의의 왕, 공의의 왕, 평강의 왕. 그런데 여기 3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은 멜기세덱, 또 멜기세덱과 닮은 하나님의 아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은 어떠냐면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줄로 믿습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때에만 제사장이었지만 예수님은 지금 영원한 우리의 제사장으로 항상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힘으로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시면 그분은 완전한 공의, 완전한 샬롬 평강, 완전한 우리의 제사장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4절을 보면 보라, 이분이 얼마나 높은가를. 우리 예수님은요, 멜기세덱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위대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분이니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요. 왜냐하면 영원한 제사장이니까요. 항상 있는 분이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멜기세덱도 아브라함보다 훨씬 크고 위대하다면 멜기세덱보다 훨씬 크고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제사장 직분이 우리 마음 마음마다 여러분 속에 존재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위대한 제사장 직분이, 위대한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위하여 하나님과 여러분들을 사이를 중재하고 있음을 기억해 보세요. 놀라운 복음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온전하신 분이라고 이 성경이 선언해요. 어느 정도로 온전하냐 하면 25절입니다. 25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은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는 놀라운 제사장 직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요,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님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예수님을 여러분 신앙의 목적으로 삼으십시오. 그리고 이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하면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완전한 제사장 되셔서 항상 계셔주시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완전하게 구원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